자, 정서주 사주를 감정하겠습니다. 미스트롯 쓰리 가수입니다. 가수. 출생은 경북 포항시 출생이고 지금 그 중삼인데 고등학교 이제 원래 입학합니다. 십칠 세 쥐띠입니다. 무자연, 기미월, 경술일, 시주는 불명, 대운서는 영입니다. 영. 무오, 정사, 병진, 을묘, 갑인, 계축, 임자, 신해, 경술, 기유대운이요. 경술일주는 괴강일주예요. 괴강격이야. 그럼 여자는 얼굴이 미인인데 고집이 세갖고 남편과 찬다운 합이 안 되고, 이 괴강이라는 것은 운이 좋으면 내가 제일 높은 자리에 올라가. 부귀가 극과 극이야. 윤석열 대통령도 경진 괴강일주죠. 이 괴강은 모든 사람을 제압하는 강렬한 살료, 대기부, 엄격 총명 및 항복, 살생, 급빈, 재앙 등 길흉, 공의 극단의 운명에 작용한다. 경진, 임진, 무술, 경술 이 네 개가 괴강이에요. 어디에 있어도 괴강인데 일주가 괴강이면 그거는 괴강격으로 보는 거예요. 그러면 여자는 일반적으로 용색이 아름다우나 그 마음은 고집이 세서 남편과 찬다운 합을 할 수 없어 이혼하거나 또는 과부가 되거나 병으로 신음하는 수가 많다. 남자가 만약 사주에 괴강이시면은 이런 쪽 토론을 좋아하며 그 성질은 지나치게 결백하다. 저도 월주가 경술 괴강이에요. 그래 이 말을 많이 한다고. 괴강격은 말을 많이 해요. 그런데 이게 편인이 그 이거 저 경술 이 자체가 홍염살이에요. 홍염. 그럼 이 인기가 있는 거예요. 홍염이라는 것은 기성팔자야. 홍염이라는 것은 기성이야. 그리고 또 금녀도 돼. 그럼 양반이야. 그럼 이 경술일주가 노태우 대통령 경술일주인데 경술일주 특징이 이게 인기가 있는 거예요. 경술일주는 여자들은 온후하고 항상 웃는 얼굴이고 대체로 미인이고 결혼운이 좋아요. 그리고 시종 편안하게 지내고 좋은 배우자를 만나고 자손 또한 번창하고 황족이야, 황족. 이 금녀가 있으면 내가 양반이라는 거야. 그럼 이 격국은 괴강격도 되고 기미월인데 정인격도 돼요. 이 미토는 미월인데 양달인데 이게 재물창고야. 쥐띠의 양달에 개날에 태어났거든. 그런데 이게 그 술미 삼명살이 있잖아요. 문지영, 친한 사람을 배반하는데 하여튼간에 여러 가지 이런 일들이 있는 거야. 이 삼명살이라는 것은. 근데 이게 가, 가숙살이에요. 이게 가부살이 있어. 정서주가.
이별 갑방 쓴다니까. 결혼해도. 이 개강이잖아. 고집세잖아요. 결혼해도 갑방 쓸 수 있고. 지금 남자가 돌아와 있네. 근데 잘 안 돼. 사술 원진살이야. 남자가 정사대운에 애인이 있어요. 근데 개강이지 뭐 가, 가부살이 있지. 정사대운인데 남자가 이 정관 편관이거든요. 내 명예 권위가 좋은데 대운이 좋아. 이 신앙한 사주의 신앙이야. 그러면 이 사주 용신은 토가 강하니까 편인도 있고 편인이 두 개, 정인이 두 개 이러시면 두 가지 직업을 해요. 그럼 이 편인을 좋게 하는 갑목 편, 편재가 목이 용신이야. 재성. 인성이 강하면은 재성이 용신이야. 어, 재간이 용신이에요. 목화가 용신이 될 수 있어. 이 사주는. 뭐 식상도 좋지만은 편인이 있으니까 재성, 그리고 관성, 그 관성운이 도와 있어요. 관성은 남자예요, 남자. 자, 일 세부터 구 세 무오 때문에 인을술 하국되면서 남자를 일찍 유치원 때 남자를 만나요, 이 사주는. 편인은 천간, 무토는 안 좋아, 편인은. 어, 오화, 무오 대운인데 오는 정관이에요. 남자를 만, 일찍 만날 수 있고, 십 세부터 십구 세 지금인데 정사대운부터 정관, 내 남편이 도와. 그런데 요게 어, 사, 뱀, 관성대운이죠. 십구 세까지. 음, 사오미, 요 남방 하우, 하운인데 남자, 네, 명예 직장운인데 사술 원진살 잘 안 돼. 남자가 도와 안 이루어져요. 이 사주는. 결혼 늦게 하지 싶어. 삼십 세 이후에. 을묘대운에 경을합금, 못을합화, 삼십 세 이후에 결혼을 해도 갑방설 가능성이 있어. 모르지. 대운이 좋으니까, 용신대운이 오니까 가능한데 지금은 안 될 거예요. 남자가 들어와 명예가 도는데 사술 원진살 돼가지고 사주상에 가부살이 강하게 있다니까. 월지하고 일지에. 그리고 개강격이잖아. 근데 반안살이 있고 사주가 워낙 좋아요. 정인격인데 어머니를 의미합니다. 또 재물창고를 가지고 있어. 그 부자 사주예요. 신앙하고 재물창고. 그리고 요 그 정인격은 생산지, 지식, 지식을 이용하는 직업. 그러니까 이 학예성이에요. 반안살이니까 항상 내가 편안한 자리를 갖고 있는 거야. 이 반안이라는 것은 말안장인데 좋은, 제일 좋은 방향의 재물을 갖고 있는 사주예요. 그리고 요, 요 정인격은 굉장히 좋은 격국이에요. 정인이라는 것은 어머니를 의미하는데 요거는 자비심이 있고 그 군자고 대인의 품격이고 자질의 은우당정, 신망이 있고 자산풍부, 복수상정, 무병실재, 산업진흥, 가도번영, 생애악력 모든 것이 다 좋은 것이 정인이야. 문장을 잘해. 문장으로 이름을 날려. 그래 가수가 된 거예요. 김이 천간에 바로 투간돼 있잖아. 정인이 정인격이고 어, 기토가 투간돼야 정인격이 형성됐고 조상자리는 무자인데 편인상간이에요. 요 구조는 좋은 편은 아니야. 그래 상관이 있는데 요것은 정인이 강하니까 상관을 좋게 만들어줘요. 요 상관은 좋은, 좋은 상관이 될 수가 있어. 정인, 정인이 강하니까 편인도 있고 하니까 요 상관을 좋게 만들어준다. 상관은 노래하는 겁니다. 노래. 그래서 어, 정인격에 상관이 있으니까 노래로 내가 그게 부자가 될 수 있어요. 대운이 잘 도왔어. 대운이. 일찍 어, 민을살하고 정관대운이 오니까 내가 얼굴이 미인이 되고 미인사주에 미인이 되고 어, 하니까 간성대운이니까 지금은 정관 어, 지금 편관대운이 와 있죠. 뭐 편관대운은 내가 여장부가 돼가지고 권력을 형성하는 거예요. 두목이야. 정인격이니까 자기를 중심으로 큰 세력을 만들고 큰일 날 팔자야 지금. 원래 운세가 중요한데 갑진년은 편재 편인이에요. 진술 충대가지고 내 남자하고는 안 이루어져. 고독해져. 가, 가부살이지 개강격이지. 충대니까 원래는 남자하고 이별이야. 원래는. 그런데 이제 편재가 편인을 극하고 누르면서 원래는 대박나. 큰 재물이 도와. 그런데 이 충대니까 내 일지 자리를 충대리고 또 대운이 또 내 일지하고 사술원질 다툼이 있잖아요. 지는 못해. 이거는. 이게 충원진살 사주상에 또 목이 필요한 그 용신이 안 나타나 있어요. 운에서 원래 갑목이 도는 거예요. 이거는 어, 이 사주는 갑목이 목이 도와야 돼. 목이. 내 사주에 나무가 없다니까 용신이. 시주에 있을 거야. 만약에 뭐 어, 묘시나 어, 묘시가 될 확률이 있어요. 정인, 정인이 더 강해져. 그러면 김이, 기묘시면은 요거 도화가 됩니다. 도화. 도화가 있어야 되거든. 제가 봤을 때 여기에 재성이 어, 해무임이 사막국이 형성되면서 어, 시주에 묘시가 된다는가 인시가 된다는가. 그 관상을 보니까 좀 묘시 같더라고. 도화. 인시면은 역마예요. 도화가 있어. 예술가들은. 인기가 좋으니까 도화가 있다고 봐야 돼요. 그리고 이제 경술 요괴는 홍염살이거든요. 그러니까 묘시면은 요거 재성이 돼. 해몸이 사막, 신앙사주에 해몸이 사막 국을 이루니까 모술도 육합되고. 그런데 대운이 간성대운이지만은 정간 간성대운인데 내 일치하고 사술원진 또 원래가 갑진년 충 때리고 있어요. 진술충. 그리고 좀 고독한 사주야. 괴강격에 가숙살이 있고 하니까. 그리고 자 이월달 병인월은 사주는 좋지만은 신살이 나빠. 좀 그러니까 충대고 원진살 되니까 대운에 다툼이 있고 하니까 진은 내가 보니까 어려워. 진선미 안에 들어갈 수 있어. 진선, 선, 미, 미 정도. 그리고 자, 이 양력 이월달은 병인월은 식신 편재예요. 역마야 이동수가 있는데 인후설 하국대. 자, 이월달은 운세가 굉장히 좋아요. 신한사주의 평간 편재야. 평간 편재. 내가 외국에 이동수가 있고 타향에서 내가 배스를 할 수 있는 거야. 이후, 양력 이월달 굉장히 좋. 그러니까 이월달 운세가 좋기 때문에 진선미 안에 들어갈 수 있고. 자, 삼월달. 삼월 칠일날 결승전이에요. 그러면 삼월 칠일날 밤 열두 시에 실시간 인기 투표를 하는 거야. 결정되는데 정묘월 굉장히 정간 정재요. 모술 육합대. 그날은 합이 딱 돼. 그러니까 대운하고 연운은 충대고 원진살 안 좋지만은 육신은 좋아. 근데 이, 이게 신살이 안 좋잖아. 내 일치 자리를 충때리는. 그 이 양력 삼월달은 정간, 정재, 모술, 육합, 도화가 도와요. 멋지다고. 진선미 안에 들어간다니까. 대운은 원진살 되고 진술충 되지만은 사주도 가숙살 되고 고독하지만은 자, 자, 경오월이죠. 인월술 하고 경금은 비견, 오화는 그날의 일치는 오화가 인월술하고 정간이 돼. 그러니까 정서주는 내가 보니까 진선미 안에 들어가. 지는 힘들어. 대운서 사술 원진살 다툼이 있다니까. 누가 다툰다고. 그리고 원래 갑진년은 충이야. 그럼 내 일치를 충 때리거든. 내 남자가 못 붙어 있어. 사주적으로도 잘 못 붙어 있는데 운에서 충 때리고 하니까 안 돼. 그런데 그 달, 달, 그 날이 좋다고. 남자 운이 그날은 괜찮아지는 거야. 이월달은 괜찮은 거야. 이월달, 삼월달은 괜찮아져. 어? 약간은 괜찮아진다는 거야. 그날에. 그리고 장윤정 위원장하고는 기미일주인데 좋은 편은 아니야. 좋은 편은 아니야. 재물창고에 장윤정이가. 정서주 입장에서 장윤정이가 재물창고를 천을귀인을 갖고 있어. 자, 이거 일지가 천을귀인이야. 왜 이 사주 굉장히 좋은 거예요. 일지가 양이 미토가 천을귀인이고 지혜 있고 총명하고 어, 귀인을 도움을 받아요. 이게 반안살이고 천을귀인이고 맞아, 만약에 어, 토끼시 묘시면은 해몸이 천을귀인이 합대 삼합되면서 널리 사회에 신용이 있고 출세가 빨라. 그런데 단지 가부살이 있고 경술 개강이야. 부부 해로, 부부간의 갑방서. 그런데 삼십 세까지는 결혼이 안 이루어져요. 제가 볼 삼십일 세 어, 을묘대운 딱 도면 경을 합금 모술 육합 도화가 딱 오면 결혼해. 삼십일 세부터. 자, 이십일 세 대운은 이십 세까지는 남자 인연이 안 돼요. 자, 남자가 도와, 많이 도와. 이 남자 대운이니까. 자, 이십일 세 병진 대운은 편관. 계속 남자가 도와도 안 이루어져. 진토는 진술충, 내 남자 자리를 충 때려. 혼자, 혼자 지낸다니까. 진술충은 무조건 여자 혼자 지내. 그 가부살 있고 개강이잖아. 개강충은 또 이상한 일을 당해요. 이십 대 이후에. 어, 이십육 세 이때는 좋은 편은 아니에요. 이 편인이잖아. 편관 편인이잖아요. 편재가 없잖아요. 외국을 편인이 되는 이대운. 자, 이십일 세부터는 운세가 약간 하락세로 갈 수 있어요. 삼십 세까지. 그리고 삼십일 세부터 굉장히 좋아지는 거야. 대박 나는 거야. 하락. 재물운이 와요. 재물운 흐름은 이십육 세 진토도 목인데, 근데 잘 안 돼. 충되니까. 자, 삼십일 세부터 을묘대운에 정재, 정재. 재물을 엄청나게 저축한다고. 그때부터 오히려 지금보다는 더 운세가 더, 더 좋아요. 사십일 세 갑인대운에 인월설 하국되면서 큰 재물이 또 외국에도 가. 외국에. 어, 오십일 세 기축대운은 이게 상관, 식시상관대운이잖아. 이 사주는 팔십 세까지 운세가 좋아요. 팔십일 세부터는 하락세라. 평생 운세가 좋아. 그런데 단지 가부살이 있어. 갑방 쓴다니까 결혼해도. 너무나 좋은 사주고 딱 단점이 있다니까요. 이 사주가. 어, 개강일주이기 때문에 어, 고집이 세갖고 남편과 찬단 합이 안 돼요. 그 진선미 안에서 저는 보니까 미, 미 정도는 충분히 진선미 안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미가 어, 가능할 것 같습니다.